와, 아니 여기는 사기캐가 3명인데?
<laughs>
와, 진짜 아니 랩도 잘하고 무슨 못하는 게 없네. 세상에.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어, 진짜?
오, 추르미님 오신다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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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언니 오시가 갑자기 긴장돼요. 둥, 둥.
긴장하지 마. 우린 친한 사이잖아.
언니 갑자기 긴장돼요.
연예인 온 듯한 느낌이다.
그러면은 저희가 먼저 노래 한 곡 언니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얍얍.
그럼 저희는 첫 번째 노래는 그거 거짓말이라도 해서 널 보고 싶어 그걸로 해드릴게요.
아.
내가 미안해. 이렇게 아플 줄도 모르고 너에게 모질게도 됐던 바보야. 후회의 맘을 담아봤자 이미 끝난 걸. 이제 다시는 너를 볼 수 없잖아. 거짓말이라도 해서 널 보고 싶어. 줄게 남아있다고 억지를 부리고 한 번 더 너를 보고 싶어. 나 많이 구차하지만 네 맘을 돌릴 수 있다면, 다시 날 사랑하게 할 수 있다면 내가 그대를 기다릴게요. 어제는 하루 종일 펑펑 울었어. 아직까지도 너의 온기가 내 맘을 감싸놔서 내 맘을 왜 몰라주냐며 슬프게 울고 있던 너를 그저 바라보기만 했었던 나야. 거짓말이라도 해서 널 보고 싶어. 줄게 남아있다고 억지를 부리고 한 번 더 너를 보고 싶어. 나 많이 구차지만 네 맘을 돌릴 수 있다면, 다시 날 사랑하게 할 수 있다면 내가 그대를 기다릴게요. 나를 버리지 마. 내가 잘못했어. 잠시 동안 내가 미쳤었나 봐. 가슴이 찢어질 듯이 아파. 제발 가지마. 내게 잘 지내라고 말하지마. 거짓말이었어. 확인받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네 맘을 찢어놓고 이기적인 사랑을 했었나 봐. 내가 미친 게 맞아. 이제 와서 후회가 돼. 그렇게 잘해줬던 나였는데 내가 그대를 놓친 거예요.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마요.
감사합니다. 우리 추르미 언니한테 마이크 넘길게요.
한 곡. 아니 너무 잘하잖아, 선생님. 아유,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추름이라고 합니다. 저도 좀 감성적인 노래를 좀 들고 와봤는데 린의 통화 연결음 들려드릴게요.
노래가 흐르면 얼마 뒤에 여보세요 할 그 목소리 난 기다려요. 그대의 말투는 달라졌죠. 오늘 역시 차갑겠지만 듣고 싶어요. 좋아하던 노래였는데 꼭 내게 하는 말인 것 같아 얼굴을 묻고 쉼없이 울었죠. 난 네가 미워. 넌 너무 미워.
이도록 난 네가 싫어. 그 유행가에 마음을 담아 나를 저만치 밀어내는 그대가 미워. 사랑을 버린 그대가 나도 정말 미워요. 심장 뛰던 그 고백도 설레임도 모두 없던 일이 되나요?
아, 진짜.
심장이 뛰어요. 와.
와, 진짜, 와, 진짜 섬세함의 끝판왕이신 것 같아요.
섬세의 끝판왕. 와. 언니 다시 보기 남죠? 다시 보러 가고 싶네요. 어머나.
지금 못하겠어요, 제가.
이게 이제 언니한테
긴장이 되네요.
죄송합니다.
감성으로는 못 비비고요.
와.
감성은 못 비벼.
저희가 그래도 조금 노래로 한번, 네네.
요 근래 찾은 조금 저희 세 명한테 좀 맞는 어떤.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좋은 노래 너무 감사합니다, 언니.
오, 예.
자, 그럼 저희는 니마.
사랑 사랑 그리운 니마 언제쯤 그대 오시려나. 나를 두고 떠나간 니마 내 마음 아시려나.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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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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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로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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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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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로다.
이리 오너라 걔 누구 없느냐. 기다리다 지친 내 맘 둘 곳 없구나. 시원한 것 좀 어서 내어오거라. 내님 찾아 바삐 움직여 허기지구나. 내게 다시 돌아온다던 님은 어딘데. 기척 없이 온데간데 없이 숨었네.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이맘 말아주게 여기 날 달래줄 리 누구 없어.
니마 정녕 나를 두고 떠나신다.
행복하지 마오.
니마 정녕 나를 두고 떠나신대도 사랑하지 마. 멀어지지 마, 멀어지지 마, 멀어지지 마. 너무 사랑하고 그리운데 니마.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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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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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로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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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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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로다.
님 없는 이 마음은 달고 달아갈 곳을 잃었어. 매일 달아 달아 하며 그대를 빌었어. 이게 놀이라면 흥할 텐데 허나 나는 더는 그댈 찾아 헤맬 맘도 없어. 님마 다른 일을 그대 품에 아르니 님마 사랑 따위는 모르고 사시오. 님마 난 언제나 이 자리에 있으니 이제 당신이 한번 나를 되게 찾아보시오.
혼자인 밤들이 밤들이 외로웠고 난 남들이 말려도 기다렸소. 내 맘들을 흔들었던 그 날들이 날들이 그리웠소.
니마 정녕 나를 두고 떠나신다면 행복하지 마오.
니마 정녕 나를 두고 떠나신대도 사랑하지 마. 멀어지지 마, 멀어지지 마, 멀어지지 마. 너무 사랑하고 그리운데 니마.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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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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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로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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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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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로다. 내 사랑이로다. 내 사랑이로다. 내 사랑이로다. 이리 오너라 앞태를 앞태보자. 이리 오너라 내 사랑이로다. 이리 오너라 앞태를 앞태보자. 이리 오너라 내 사랑이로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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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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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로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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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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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로다. 내 사랑이로다.
내 사랑이로다 내 사랑이로다 니마.
사랑 사랑 그리운 니마 언제쯤 그대 오시려나.
바람처럼 떠나간 니마
이 아픈 사랑
이 슬픈 사랑
내 님은 오시려나.
와, 아니 여기는 사기캐가 3명인데? 와, 진짜 아니 랩도 잘하고 무슨 못하는 게 없네. 세상에. 그래도 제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
원래.
제 노래 보고 싶나봐라는 저희 팬분들이 제일 좋아해 주시는 곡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좋아요, 언니.
멍하니 흘려는 하루 뒤로 어색한 이 허전함 조금씩 잊혀질 거라고 믿었어. 그게 이별인 거니까. 결국 우린 아니었던 거라고 스스로를 속여보지만 나 사실 네가 너무 보고 싶나 봐. 늘 함께였던 그때가 그리운가 봐. 또 바보 모르게 눈물이 흘러 바보처럼 널 찾고 있어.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 너무 좋은 노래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먼저 이렇게 막 연락도 해주시고 같이 탐방하자고 얘기도 해주셔서, 일단 제가 진짜 개쭈구리여서 그런 거 잘 못하거든요.
와. 어머머머, 어머머머머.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좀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은 지금 3인 집합금지여가지고 그거 풀리면은 저희 또 빠른 시일 내에 좀 같이 라이브로 좀 서로 노래를 들을 수 있는 시간이 있도록 제가 좀 빨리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넵, 넵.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마이크 잠깐 넘겨볼게요.
그래서 저희 오늘 또 좋은 노래 들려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언니 오늘도 술방 드세요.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추르미짱!
팬분들도 감사합니다.
추르미짱!
감사합니다. 진짜 와, 소름 정말 많이 돋았어요.
짠.
와.
감사합니다. 화이팅!